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참 말도 못하게 마음고생이 많으신 우리 불임 부부, 이 불임 부부 아이를 의학적으로 어느 한쪽이 불임이 아니신데 아이가 안 생기는 그런 부부들이 많이 있죠. 이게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굉장히 큰 고통이죠. 저희가 이 삼신기도를 그래서 가끔 접수를 받는데, 이 삼신기도를 맡기신 분들 중에서 저희 이제 맡기셨던 이 신도분들 예를 들어 드리면요, 7년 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, 자녀가 생기지 않아서 시험관 아기를 3번을 했는데 이 3번 다 실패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뭐 한 8년 반 정도, 8년 반, 9년 가까이 아이가 없이 지내시다가 저희한테 찾아오셔서, 저한테 찾아오셔서 이 삼신기도를 한번 올리셨어요. 그분들 같은 경우는 한 5개월 반, 5개월 반, 5개월 정도 이 기도를 올린 후에 그 할머니가, 삼신 할머니가 알려주시는 방법으로 비방을 하고, 그리고 거의 6개월 가까이 됐을 때, 6개월 가까이 됐을 때 9년 동안 생기지 않았던 그 아이가, 자녀가 생겨서 굉장히 기뻐서 저를 찾아오셨던 기억도 있고요. 그리고 뭐 보통 8년, 9년 아니면 뭐 한 6, 7년 정도 이렇게 자녀가 없으셨던 분들이 이 삼신기도를 올리시고 아이가 생겨서 굉장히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던 그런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삼신기도라는 것은 저희가 이제 삼신기도를 올리는 데는 칠성기도와 삼신기도를 같이 올립니다.
제가 그 경주에 이 칠성각이라는 곳을 가서 거기서 기도를 많이 올리는데, 거기서 이제 100일 정도 기도를 올리고, 그리고 동굴에서 경북 봉화의 동굴을 100일 정도 가서 또 기도를 올립니다. 그렇게 해서 보통 4개월, 짧으면 4개월, 100일이죠. 그리고 길면 6개월까지 기도를 올립니다. 이 불임 부부들이 겪으시는 이 고통을 생각하면 참 저희가 기도를 올리는 이 3개월, 4개월, 6개월 이 시간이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. 굉장히 짧은 시간인데 그분들은 이 기도를 올리고 나서도 정말 전국의 유명 사찰을 다니시면서 삼신각에서 기도를 또 따로 올리시고, 이렇게 해서 저와 저희 신령님들과 그리고 또 그 부부의 조상님들과 이렇게 함께 다 같이 기도를 올리게 됩니다. 자녀가 그만큼 우리 이 자녀라는 이 부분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굉장히 큰 또 한 페이지를 또 메워주는 굉장히 큰 존재죠. 그분들이 남의 다른 분들의 가정을 봤을 때 휴일날 어디 놀이공원이나 뭐 어디 모임에 이렇게 자녀들을 데리고 나오는 이 부부들을 보면요, 정말 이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럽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. 제가 지금도 눈에 눈물이 좀 많이 고였는데, 저한테 오셔서 정말 대성통곡을 하고 울고 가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이 삼신기도를 올릴 때는 굉장히 좀 음식도 많이 가리시고, 그리고 또 굉장히 그 기운이 좋은 곳에 가셔서 좋은 곳을 돌면서 또 기도를 많이 올립니다. 그래서 정말 여기저기 정말 좋다라는 곳은 다 찾아다니면서 이 삼신기도를 올리는데, 그렇게 해서 제가 수많은 분들을 이 삼신기도를 올렸지만 10분 중에 한 8분, 9분 정도, 한 8분 정도, 통계적으로 따지면 10분 중에 한 8분 정도는 거의 자녀를 낳으셨다, 자녀를 가지셨다, 아기를 가지셨다, 이렇게 저는 통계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그렇게 전해주셨고요. 그래서 이 신령님들의 힘, 그리고 이 불임 부부의 조상님들의 덕이죠. 그 모든 것이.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부의 조상님들께, 그리고 우리 신령님들께, 그리고 우리 삼신 할머니들께 기도를 정말 절실하게 많이 올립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이 불임 부부들이 계신다면 저는 감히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병원에서 시험관 아기를 시술을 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이 삼신기도를 올리시는 것이 확률적으로는 매우 더 높다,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우리 불임 부부가 이 영상을 보신다면 한번 잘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신청 비용은요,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. 신청 비용이 싸지는 않은데, 이 과학적으로 그 병원에서 시술을 하는 것보다는 훨씬 저렴하다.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상담을 원하시는 우리 부부들은 제 머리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, 제가 문자보다 카톡을 먼저 봅니다. <laughs> 그래서 가능하시면 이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또 안내 절차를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거나 이 불임 부부, 자녀가 없으신 이 부부들께서 신청들을 하셔서 삼신기도 잘 올려서 이 자녀분들이 좀 생기셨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을 좀 담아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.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만약에 삼신기도를 올려서 아이를 가지지 못하실 경우에는 저희가 기도비로 받은 비용을 환불 처리를 해드립니다. 환불 처리를 해드리고, 물론 100% 다 환불 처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저희가 경비를 제외한 나머지 경비 일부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전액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만큼 저는 이 삼신기도에 있어서만큼은 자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자녀가 없으셔서 고통받으시는 우리 불임 부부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많이들 연락 주셔서 꼭 기도 올리셔서 정말 꿈에 그리던 자녀를 안으시기를 정말 희망합니다. 자, 많이 연락들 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합니다. 감사합니다.